안녕하세요 여러분, BRISNAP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요 인스탁스 링크 와이드 요 프린트를 한번 언박싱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아직 정식 발매를 안 했고 아마 12월 중으로 발매를 한다고 알고 있으니까요, 좀만 기다리시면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식 발매를 시작해 봐야지 알겠지만 아마 가격은 호주에서는 지금 220불에 판매를 하니까 비슷한 가격 한 20만원대의 가격으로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며칠 전에 왔는데 아직 안 열어봤거든요. 우선은 거치대가 하나 들어있고, 거치대가 있고, 이거는 조금, 네, 우선 열어볼게요. 우선은 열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치대 있고, 충전선 있고, 이게 본체가 들어있고요. 자, 생각보다 좀 구성은 간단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에 우선은 설명서들이 들어있고, 인스탁스 와이드 거치대, 그리고 케이블선 하나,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핸드 스트랩, 손목 스트랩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요거는 이제 카메라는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금 컴팩트한 느낌을 주네요. 여기 원래 렌즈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와이드 같은 경우에는 인스탁스에서 제일 큰 필름을 사용하고, 인스탁스 와이드 카메라들이 되게 못생겼거든요. 카메라도 엄청 크고 렌즈도 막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작고 컴팩트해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뭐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아쉬운 점은 요 충전선 케이블이 5핀이 들어있네요. 아직도 이걸 5핀으로 왜 굳이 만들었나 생각이 드는데, Type-C로 당연히 했어야 <laughs> 될 것 같지만 뭐 이거는 뭐 이렇게 하면 좀 가격이 더 싸서 그랬을까요? Type-C로 안 돼 있네요. 바로 외장형 배터리에 꽂아갖고 충전을 하면서 한번 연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Type-C로 해주지. 진짜 이거 아쉽네요. 왜 이거를 5핀으로 만들었을까? 요거는 이제 핸드폰이랑 연결해서 써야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후지 카메라를 사용하시면은 후지 카메라에서 바로 전송해서 또 프린트를 할 수 있고, 아니면 핸드폰 앱을 통해서 프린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은 제가 미리 깔아 놨습니다. 이제 처음에 뭐 이렇게 앱을 까는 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쭉 가서 <laughs> 이게 뭐죠? 한글 번역이 약간 이상하게 되어 있네요. 있다 연결해주면 쌍으로 연결해주고, 연결이 됐네요. 자, 연결이 됐습니다. 필름도 한번 넣어 볼게요. 이거 뭐 간단하게 되어 있겠죠, 당연히. 인스탁스 와이드 필름입니다.
인스탁스에서 사용하는 가장 큰 필름이고, 요거는 폴라로이드 필름보다도 좀 가로로 더 길게 되어 있거든요. 저 항상 저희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필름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잘못 누르시면은 안 되거든요. 손으로 잘못 누르면 빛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엄지로 손으로 누르지 말라고 여기 표시가 있죠. 이쪽에 손으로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프레임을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들고 있으셔야 하고, 넣는 방법 간단하죠. 인스탁스 카메라들 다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를 열어주시고, 열면 노란색, 필름의 노란색 부분과 카메라의 노란색 부분을 맞춰서 넣어주시고, 요거 약간 밑에서부터 넣어야 되네요. 요거는 이렇게 넣으면은 안 들어가집니다. 그냥 넣으면 안 들어가지고 밑에 먼저 놓고 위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넣고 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닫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다크 슬라이드가 이렇게 찡 하고 다크 슬라이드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간단 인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 인쇄에서 제가 요번에 찍은 사진 이렇게 프린트를 해볼게요. 여기서 뭐 이제 글씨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글씨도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편집을 좀 뭐 줌을 한다던가 줌 아웃을 한다던가 회전을 한다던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다가 필터 같은 것도 뭐 없음, 흑백, 세피아, 자동차는 뭘까요? 요거는 자동으로 이제 오토로 프리셋을 넣어주는 것 같아요. 아직 지금 한국에서 정발을 안 해서 그런가 요거 아직 한글이 되게 조금 좀 어색한 것들이 많네요. 근데 요 흑백은 좀 좋아 보입니다. 원래는 인스탁스 필름도 흑백 전용 필름이 있는데 요거로 하면 어떻게 나올지 또 한번 프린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흑백을 다음에 우선은 컬러로 한번 프린트 해볼게요. 여기서 요거를 누르면 프린트가 되겠죠? 보정도 이렇게 할 수 있네요. 명도, 대조 이렇게 해서 saturation, 채도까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요거는 다 뭐 보정이 됐다기보다 필름 사진이기 때문에 요대로 그냥 한번 뽑아 볼게요. 뭐 많이 걸리는 수준은 아닌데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전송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빨리 전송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카메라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뭔가 많은 분들이 사용할 것 같은 제품은 아니고, 저처럼 이렇게 프린트를 용으로 프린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좋거든요. 뭐 필름 카메라로 찍던 디카로 찍던 핸드폰으로 찍던 그거를 다 프린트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인스탁스 카메라가 아니어도 그 부분이 참 좋고, 들고 다니다가 뭐 친구를 만나서 그때그때 프린트를 주고 싶다 요럴 때에는 아주 진짜 유용하죠. 자, 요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아직까지 약간 푸르딩딩한 느낌이 있는데 요게 아직 조금 덜 시간이 돼갖고 약간 완벽하게 프린트가 안 돼서 그렇고, 이게 시간이 조금 걸려요. 요게 이제 더우면 빨리 되고 추우면 좀 덜 빨리 되고 뭐 그런 게 있는데, 요렇게 잘 인화가 되었습니다. 진짜 사진이랑 봐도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요렇게 인화가 잘 되네요. 한 가지 궁금한 점은, 아니 요거를 거치를 요렇게 이렇게 세워야 되는데, 그런데 충전선을 여기다 바닥으로 해놓으면은 충전을 어떻게 하면서 거치를 하라는 소리지? <laughs> 옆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생각이 좀 그렇네요. <laughs> 자, 요렇게 돼서 완전히 지금 이제 인화가 끝났는데, 와, 좋네요. 좋아요. 색깔도 좋고, 필름이 커서 그런가? 제가 인스탁스 미니 리플레이를 썼을 때 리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랄까, 약간 디지털스러운 느낌이 좀 강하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그런 느낌이 덜하네요. 이 사진 자체가, 제가 지금 찍은 사진 자체가 필름 사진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는데, 필름을 어차피 뭐 디지털 스캔한 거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 진짜 좋은 카메라에다가 넣어서 프린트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좋네요, 요거. 자, 보면은 요게 인스탁스 미니고요. 요게 인스탁스 스퀘어, 그리고 요게 인스탁스 와이드입니다. 훨씬 크죠? 인스탁스 스퀘어보다도 더 크고, 미니보다는 뭐 미니 거의 두 개보다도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이즈가. 미니가 가성비가 우선 가장 좋아서 제가 학생분들한테 제일 많이 추천드리고 일반 분들에게도 제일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 아무래도 필름이 크면 클수록 화질도 더 좋아지는 느낌이 있고 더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죠. 가로 사진 우리가 특히나 볼 때 정방형보다는 이렇게 가로 사진이 우리가 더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훨씬 익숙한 느낌이 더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뭐 QR코드도 넣을 수 있고요. 이제 QR코드에 음성을 넣어서 같이 이렇게 QR코드에 음성을, 웹사이트 링크를 넣을 수도 있고, 뭐 소리 넣을 수도 있고, 위치, 그리고 뭐 숨겨진 메시지 같은 거 넣을 수 있는데, 이거를 저는 넣으면은 약간 디지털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잘 안 넣습니다. 여기서 프린트를 바로 얼마나 걸릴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시작! 프린트가 여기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제 프린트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쫙 올라가면서 완전히 프린트가 나올 때까지 한번 시간을 체크해 볼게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죠? 그러면은 20, 대략 35초 정도 걸리네요. 그리고 35초에 이제 프린트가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 필름이 저절로 인화되는 시간이 또 있어요. 그 사진이 완벽하게 되는 데까지는 한번 몇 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거의 한 3분 50초 정도 걸리네요. 그러니까 필름 프린트 하는데 35초, 그리고 그 나온 필름이 완벽한 사진이 되기까지 뭐 한 3분 20초 정도 걸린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뭐 편집해서 템플릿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그쵸? 글씨 같은 거 같이 넣을 수 있고, 아니면 콜라주로 해서 뭐 사진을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또 가능하고, 일러스트를 또 넣을 수 있다고. 이거를 핸드폰 기능으로 내가 쓴 거를요, 일러스트 쓴 거를 추출해서 여기다가 또 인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프린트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인스탁스 링크 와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인스탁스 링크 와이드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